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연어를 알아보려 하는데요. Get the axe, 도끼, 도끼 맞은 거면 퇴학당한 거예요. 잘리거나. Get the sack은, sack은 이건 bag이라고 보시면 돼요. Get the sack인데 bag이라는 단어를 쓰지는 않아요. 이거는 뭐 프랑스에서 뭐 일하는 사람이 자기 장비를 갖고 가서 일하는데 그 장비 보따리를 다 던지는 거예요. 줄 테니까 보따리 줄 테니까 가셔, 꺼, 꺼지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문제를 볼까요? 먼저 내려가서 음, 내려서 문제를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A번엔 도끼 맞으면 해고 퇴학의 뜻이 되게 X죠. ax 보따리 줄게 가라 이럴 때는 bag이 아니고 sack을 쓴다는 겁니다. 자, 다시 읽어보죠. 글을. I figured my parents probably wouldn't get old Turner's, 할아버지 선생님이죠. 할아버지 터너 선생님의 편지를 saying I'd be given the axe. 내가 이 잘렸다라고 하는 그런 편지를 till maybe Tuesday or Wednesday. 화요일이나 수요일까지는 아마도 받지 못할 거라고 예상했다. I didn't want to go home or anything. 나는 집에 가거나 뭐 하기를 원치 않았다. Till they got it and thoroughly digest it and all. 그 모든 것을 에, 그 편지를 받아서 완전히 소화하다니까 완전히 이해할 때까지는. I didn't want to be around. 근처에 있고 싶지 않았다. 부모님들이 first got it. 편지를 받았 처음에. My mother gets very hysterical이다. 히스테리를 부리신다. She was not too bad after she gets something thoroughly digested. 하지만 우리 어머니는 아, 모든 걸 완전히 이해하고 난 후에는 그다지 어, 나쁘지 않으셨다. Besides, 게다가 I thought I 좀 need a little vacation. 휴가가 휴식이 필요했다. My nerves were shot. 에, 신경이 총 맞은 듯 했다. 정말로 그랬다. 이런 거죠. I don't know. I think a group that's connected by the same energy. 같은 에너지로 연결된 그룹이 creates a kind of aura, 어떤 분위기, 아우, 아우라, 아우라라 그러죠. Help everyone get into trance. 황홀경의 상태에 모든 사람이 들어가게 돕는 일종의 아우라를 에, 만들어냈다. Besides, 게다가 doing the dancing before go to work. 그 이 work는 뭐 직장이라 그래도 되고 회사라 그래도 돼요. 이때 to는 명사고 어, to는 전치사고 work는 명사예요. 회사에 가기 전에 예, 춤을 춘다는 것은 그죠? Asking to get the 어, sack이겠죠. 보따리 달라 보따리 받 보따리 받고 잘리는 거다. 왜냐하면 you will be exhausted. 하루 종일 피곤할 테니까. 쭉 내려가면 되겠죠. Sack이 부대 마대.
태자, 침상, 잠자리 이렇게 나누는데 그냥 이건 자루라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어. 자루를 받았다. 가셔 이렇게 된 거죠. 프랑스에서 뭐 아까도 얘기했죠. Ax는 도끼, 도끼 맞으면 해고당하는 거예요. 해고당하다. 짐 보따리 주면서 어, 물건 쓰던 물건 어, 뭐 이런 걸 주고 던지면서 해고하는 거에서 She got the sack for always being late. 항상 지각해서 해고당했다. I tried so hard to do a good job in Missus Smith's garden. 에, 스미스 부인의 정원에서 일을 잘하라고 했지만 I got the sack anyway. 어쨌든 해고를 당했다. She gave 이렇게 주다를 쓸 수도 있죠. 간접 목적어 썼으니까. 그녀는 그에게 보따리 주었다. Because he always 맨날 늦어서 해고당하는 거죠. 도끼질 당해서. He got the axe at the end of the first week. 첫 주가 끝나고 해고당했다. 어, the manager was stunned. 깜짝 놀랐다. 에, 그가 발길질을 했을 때, 차냈을 때, 해고당했을 때 발로 차내는 거. We got the bounce. 튕겨났어. 첫 쿼터에 이런 거죠. 일 쿼터에. 음, The pitcher got the hook after, after one inning. 일 이닝이 끝난 후에 투수는 끌려 내려왔다. 훅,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우리가 손으로 이렇게 하는 손짓을 고리처럼 이렇게 하는 거죠. 물론 얘네들이 쓰는 건 우리하고 쓰는 거하고 방향이 좀 반대예요. 딱 똑같은 모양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리 오라 그럴 때도 이렇게 이렇게 우리 같으면 손바닥을 해갖고 이렇게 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걔네는 밑으로 해갖고 이렇게 합니다. 아무튼 뭐 조금 다르긴 하지만 갈고리를 만드는 거죠. 예. Get the he, he, heave ho. Ho는 뭐 그 감탄사처럼 붙이는 건데 올려서 heave는 올려서 던져버리는 거예요. 땡겨서 던져버리는 거예요. 원래 영차하고 감다 라는 뜻에서 감은 다면 던지겠죠. 올려서 던지는 거죠. He was given 이렇게 get 대신에 was given을 써도 같은 뜻이 되겠죠. Five, 오 년을 일하고 나서 내팽개쳤다 그런 거죠. 어, it was his fourth pink slip in two years. 이 년 내에 네 번째 해고였다. 해고 통지서가 분홍색인 데서 pink slip. Slip은 종이 쪽지고요. Pink slip이라고 얘기합니다. 탭스에서도 뭐 여러 번 나왔던 그런 표현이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